안 좋 친구.
얘는 그래도 좀 덜 말랐네.
어, 눈에 눈곱 좀 봐라.
좀 떼줄 수도 없나?
물티슈 줄까?
좀 청결하게 관리해줘야 되네.
어허, 눈에 눈물이 계속 난다. 어떡해.
다 먹었어?
에헤.
어, 침도 흘려. 어?
그 정도면 그냥 먹겠는데.
막 하다가 뱉어내니까 계속 먹어. 이 정도면 되겠다. 잠깐만. 이거 줄게.
에이, 와서 먹어버리네. 다 먹어봐.
먹어, 먹어.
다 먹어야 돼.
이거 다 먹어야 돼, 이거.
대신에. 음, 약이랑 다 먹어. 음, 약이랑 다 먹어.
내 손에 더 많이 묻었다.
약이랑 다 먹어.
약만 안 남기면 되는.
약 먹어. 약 덩어리를 먹으란 말이야.
덩어리 안 먹어?
들어가. 입에. 먹었다. 먹었어, 먹었어. 깨끗하게 먹고 있어.
눈물 좀 닦아줄까? 이걸 잡아야 되는데 얘가 안 보여.
올려주자. 여기 놓고 먹어. 그래, 저기 놓고 먹어.
응, 먹어, 먹자.
먹어. 눈 좀, 눈물 좀 닦자. 에이.
눈물 한 번만 닦자. <laughs> 응? 일로 와봐. 눈물 한 번만 닦고. 일로, 일로.
먹을 거면 다 먹고.
이것만 먹어, 이것만 그럼. 마저 먹어. 여기 약 묻었어. 어쩔 수 없다. 길애들이라서. 이거 마저 쪼개줘.
그 눈물 닦아야 되는데. 에휴. 또 올게 약 먹으러. 어이구 잘 먹었어. 어이구 잘 먹었어. 좀 나아질지도 몰라.
또 올 때마다 줄게.
음. 에, 요놈아. 형이 뭐 드디어 왔구나. 응?
어, 괜찮아, 괜찮아. 먹어봐.
형이, 아유 참.
많이 먹어, 많이 먹어. 너무 배고팠어.
형, 약 먹어. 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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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. 약, 약.
좀 핥아서라도 먹을게. 아니, 해가지고 내가 여기 으깨주긴 할 거거든.
음.
응, 아니야, 아니야.
이거 자기도 주래.
응. 아니야, 이거 여기 있네. 이거 먹어, 이거. 응.
기다려, 기다려. 이거 좀 해가지고 줄게.
응, 그거 먹어. 응.
이게 마, 맛있었나 봐, 이게.
어후. 에헤이.
여기, 여기 섞었다. 다 섞었다.
대신 뒤에 바로 냥코 있다.
응.
어후. 에헤이. 에헤이. 아이고.
아, 저거 끼고 왔어야 되는데, 얘가.
그냥 뭐 먹었으면 됐지 뭐.
아, 제 파리도 붙어. 어, 어, 안 돼, 안 돼. 아, 너무 굶주렸다, 얘 지금.
음. 어후. 얘는 얼굴 좀 닦아주고.
이거 더 있지, 우리.
응? 응.
이거.
한 개 정도 더 있어.
차에 더 없나?
한 개 더 있어.
한 개 더 갖고 와봐.
자, 얼굴 좀 닦아줘.
그러니까 이게 맛있나 봐, 얘가 지금. 너 이걸 먹어야 돼, 임마.
너 그거 먹어. 저거 좀 저거. 이거 먹고 갈 때 하나 더 주지.
이건 없어, 이제. 너 어제 너무 놀랐지. 오, 이거, 이거.
으흐.
우후.
그래, 많이 줄게. 그냥 이것도 먹고 건강하게 다 먹어.
이거 먹, 이것도 먹고, 이것도 먹고. 빨리 다 먹어.
떠주면 잘 먹더라.
얼른 먹어.
응? 이거 먹어. 이거 몸에 좋은 거야.
그래도 내가 만든 거야, 엄마.
아, 여기 좀 거칠어서 안 들어가나 보다.
아, 안 들어간다, 이거. 그거 가지고 와봐, 돌아.
응.
약은 어딨어?
응.
기다려. 에이, 너 이거 밟겠어, 또.
같이 먹어라. 같이는 안 먹니? 어, 너가 더
아, 얘 잠깐 기다리면 얘가 내가 이걸 섞어줄 텐데. 이걸 못 섞게 해, 얘가.
잠깐 들어, 그러면.
그래서
안 들어.
기다려. 기다려.
너도 있고. 응.
기다려봐. 응? 기다려. 기다리면 섞어준다고.
음. 너도 더 먹고 싶구나.
아, 이렇게 많을 줄 알았으면 많이 가지고 올게. 자, 테리가 이것 좀 먹일래? 내가 이거 많은 거 좀. 아, 얘도 숨소리 안 좋네.
음, 참.
이게 증상이 다르대, 고양이마다 눈물이 많이 나는
음, 아, 제 추루한테 가네.
증상이 있고. 쟤는 지금 맛으로 먹는 게 아니야. 이 츄르가 맛있었던 기억으로 먹는 거야. 코가 이럴 정도면은 없어, 이제.
음,
이제 없어.
먹고 먹어, 그냥.
얘 약을 먹었단 말이지?
음, 쏙 들어갔어. 음, 같이 먹어.
봐봐.
아이고, 그래. 네가 더 서열이 세니?
그런 거 같아.
이 동네에서 응?
음, 약을 먹였다.
츄르를 찾는구나.
이제 없어. 츄르가 없어. 없어. 끝이야. 없어, 없어. 없어. 응?
츄르 더 사올까?
먹을까?
요거 먹어, 맞아. 요거 좋은 거야.
어허, 개미가.
우후.
어, 개미 또 생겼어.
어이, 코에 묻었다.
으이씨, 개미 새끼.
오, 그래, 털었네. 어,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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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미. 어휴.
물었나? 물렸나?
어휴. 네가 제일 심각하다, 이 동네에서. 우리가 본 친구 중에서는.
그래.
아허, 어제보다 더 안 좋은 거.
아, 참. 이거 좀 먹어봐.
응?
이거 좋은 거야. 먹고 힘을 차려. 이거 말라가지고 이거 왜 안 먹는 거야?
가니?
너무 말랐지?
아휴.
약이 너무 안 좋아.
츄르 좀 더 사올까?
더 없나?
응?
이거밖에 없어. 이거라도 먹어. 아, 이게 먹기가 힘들어, 지금 먹으니까.
음,
거칠어. 다. 칵 이렇게 안 되니까.
안 들어가네. 그래도 조금 핥아 먹. 그래. 먹어야 좀 낫는다.
봐봐.
에이,
안 들어간다. 남은 건 쟤 줘야겠다. 이게 안 먹어. 뭘 먹어야 살이 찌지. 어?
좀만 더 먹어봐.
좀만 더 먹어.
한 숟갈 남았어.
얘가 입안이 다 헐었더라고, 어제 보는데 입가에 막. 쟤는 눈물이 난다면 얘가 입이 헐어가지고.
음,
아유,
잘했어. 잘 먹었어.
똥꼬도 못 핥아가지고.
음, 덥지?
숨소리가 감줘.
약 좀 먹으면 좋아질 건데.
츄르가 없었나?
음,
내가 차에 더 안 갖다 놨었나?
그 친구들 너무 많이 줬어.
그리고,
음, 강아지 친구들도 한 개씩 주고, 그때 여섯 개 다 줬어.
아,
<laughs>
여기 주위에 펫 뭐 그런 거 없나? 그러면 좀 이런 입자 안 거친 것 좀 사다가 먹이고 싶은데. 이걸 갈아도 안 되는구나.
에이구, 사올게.
이렇게 좀 기다려.
음.
어디 가지 마.
야, 너는 안 아파서 다행이다. 너 안 죽었네. 맞아? 이거 아니야? 넌 또 이걸 안 먹어?
그냥 날 보러 왔니? <laughs> 다른 것, 다른 거 없나? 응, 이거 안 먹네.
안 먹는 애들
줄 건 없고 궁디팡팡이나 받아라. 우리에게 또 색다른 향이 날지도 몰라. 그 친구를 마셔. 아이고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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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두두두두두두.
튜비튜바 유튜바 튜비튜바 유튜바
하하하만 시작.
하하하만.